눈을 감아보렴. 한울림 스페셜.
나는 형에게 늘 뭔가 설명해주고 싶어요. 그런데 형은 늘 나랑 말싸움만 하려고 해요. 형, 나무는 잎사귀가 많이 달린 키가 무지 큰 식물이야. 내가 형에게 말했어요.
아니, 나무는 땅에서 뻗어나와 노래하는 무지 큰 막대기야.
형이 나에게 말했어요. 형, 뱀은 기어다니는 동물이야. 다리가 없거든.
아니, 뱀은 차갑고 부드러운 줄이야. 늘 도망을 가지. 만져봐.
형, 시계는 몇 시인지 알려주는 물건이야.
그렇지 않아. 시계는 심장을 가진 작은 나무 상자라고. 들어봐.
몸에 얼룩이 많으면 몸이 더러워진 거야. 나는 형에게 톡 쏘아 붙였어요.
아니, 몸이 더러워졌을 땐 몸에서 고린내가 나. 너 냄새 맡을 줄 몰라?
형, 전에 말한 적 있지? 비누는 씻을 때 쓰는 거야.
비누는 닳아 없어지는 향기 좋은 돌인걸? 쥐어봐.
전구는 빛을 밝혀주는 물건이야.
아니, 전구는 부드럽지만 정말 뜨겁고 조그만한 공이지. 만지면 안 돼.
형, 그거 알아? 달은 해랑 비슷해. 그런데 <laughs> 하얀색이야.
아니야. 달은 우리 집 앞마당에서 노래하는 귀뚜라미 떼야. 들어본 적 없니?
우리 아빠는 키가 크고 모자를 썼어.
무슨 소리야? 아빠는 뽀뽀할 때 따갑고 담배 냄새 나는 사람이야.
밤이 되면 온 세상은 잠이 들어.
아니야. 밤이 되면 아주 작은 것들이 잠에서 깨어나는 거야. 내가 몰랐던 비밀을 알려주지.
난 엄마에게 달려가 울먹이며 말했어요. <laughs> 엄마, 난 형에게 설명해 주려고 하는데 <laughs> 형이 내 말을 잘 듣지 않아요.
<laughs> 아마 형에게도 이유가 있을 거야.
엄마가 다정하게 말했어요. <laughs> 왜 그런 거예요?
정말 그걸 알고 싶니?
예.
그럼 눈을 감아보렴. 끝.